그럼 어떤 기준으로 조부모에 의한 미성년 손자녀의 입양을 허가하는지 그 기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사법 전문 변호사 최선애 변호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엄마가 가족관계상 언니 또는 누나가 될 수 있다는 결론이 도출되는 전원 합의체 판례입니다. 썸네일만 보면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막장 드라마 스토리냐 이러실 수 있어요. 일단 구체적인 스토리를 먼저 살펴보고 판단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1996년생인 친생모는 2014년 모월 모일에 혼인신고를 하고 혼인신고를 한 같은 달에 사건 본인, 그러니까 아이를 낳았어요. 혼전 임신을 했다가 아이가 태어난 달에 맞춰 혼인신고를 한 거죠. 사건 본인이 태어난 2014년은 친생모의 나이가 한국 나이로 20살, 아마 임신은 19살 정도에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어린 나이에 혼인신고를 하고 잘 살았으면 괜찮은데 아이가 태어난 지 7개월쯤 된 후에 아이만 부모님, 그러니까 외조부모님 집에 놔두고 친엄마와 친아빠가 다 집을 나가버려요. 그리고 친엄마, 친생모는 결혼한 지 1년 정도 지난 뒤인 2015년 9월 18일에 협의이혼을 합니다. 이 사건 입양허가 청구인들의 주장에 따르면요, 사건 본인은 친생 부모와 교류가 거의 없었고요. 사건 본인이 그 외조부모를 부모로 알고 가족이나 친척, 주변 사람들 모두 아이가 신청인들, 그러니까 외할아버지, 외할머니를 부모로 대하고 있다고 해요. 아마도 사건 본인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를 엄마, 아빠라고 불렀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친구들, 그리고 그 친구들의 부모들은 아마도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를 친부모로 알고 있었을 것 같아요. 2017년에 미성년자 입양허가 청구를 한 걸 보면 딱 아이가 어린이집을 다닐 무렵이잖아요. 한참 엄마 아빠를 찾아야 할 만 3살짜리 아이를 부모처럼 키우는 외조부모에게 어려운 순간이 참 많았을 것 같아요. 친구들이 다 엄마, 아빠를 찾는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모든 것을 부모 대신해서 해야 되는 상황을 주위 사람한테 매번 설명하는 것도, 그리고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아이만 다른 상황인 것도, 이를 이해시키는 것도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정말 내 아이라고 생각하고 키운 외손자를 입양을 해서 정말 법적인 부모로서 사건 본인을 양육해야 한다는 생각에 입양허가 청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원심에서는 사건 본인의 친생모가 살아있는 이 사건에서 청구인들이 사건 본인을 입양하는 청구를 기각하게 됩니다. 패소했다는 뜻이에요. 사건 본인의 친생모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 사건에서 청구인들이 사건 본인을 입양하게 되면 청구인들은 외조부모이자 부모가 되잖아요. 그리고 친생모는 엄마이자 누나가 되는 등 가족의 내부 질서 및 그 친족관계의 중대 혼란이 초래되는 것이라고 이유를 밝혔어요. 1, 2심 판단이 모두 패소를 한 건데요. 사실 이 대법원 판결이 있기 딱 10년 전인 2011년에 외손녀에 대한 친양자 입양은 불허한다는 대법원 판결이 있었거든요. 대법원 판결이 있으면 아무래도 1, 2심 판결에서 반대되는 판결이 나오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이 사건을 담당하셨던 변호사님은요, 아마 대법원까지 가서 기존의 판례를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진행을 하셨을 거예요. 그럼 어떤 기준으로 조부모에 의한 미성년 손자녀의 입양을 허가하는지 그 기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 자녀 관계가 자연스럽게 형성될 가능성, 그리고 친족관계 혼란의 문제에 대해서도 판단을 했어요. 이 사건 대법원 판례는요, 조손관계가 나이, 현재까지의 양육 상황, 다른 가족의 태도 등을 종합적으로 봐도 조부모와 손자, 손녀 사이에 실질적인 부모, 자녀 관계가 자연스럽게 형성되어야 한다고 먼저 보았어요. 그러니까 친생 부모가 주부모나 자녀와 동거하거나 자주 교류를 하는 경우처럼 자녀가 성장 과정에서 친생 부모와 그 양부모의 그 양립으로 정서적 혼란을 겪거나 주변 가족들이나 친족들이 양친자 관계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까지 입양을 허가한다고 판단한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로 그 조부모에 의한 손자녀 입양이 우리나라 유교 전통에 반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판례는 조선시대부터 전통적으로 이루어진 입양을 보면 본래 혈족을 입양하는 것이었고, 남자 자손이 없는 사람이 가문의 대를 잇기 위해 조카 항렬의 남계 혈족을 양자로 삼은 경우도 있고, 심지어 가족 질서 관념이 굉장히 엄격한 조선시대에도 이런 원칙을 벗어나서 외손자를 입양하는 경우도 있었다는 이유로 전통이나 관습에 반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세 번째 조건인데요.
입양의 요건을 갖추고, 그러니까 입양 요건도 없는데 입양이 되는 건 아니에요. 입양이 자녀의 복리에 부합하는지 그 여부입니다. 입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바로 자녀의 복리에 부합한지이거든요. 미성년자의 친생자 부모가 있는데도 이 사람들이 자녀의 양육을 전혀 하지 않았을 때 조부모가 손자녀의 입양을 청구하는 경우에도 입양의 요건을 갖추고 있고 입양 자녀의 복리에 부합한다면 입양을 허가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사실 작년 2021년 12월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 이전에는 조부모의 손자녀 입양을 허가한 적은 현대민법하에서는 없었어요. 하지만 편법으로 이루어지는 경우는 의외로 많았습니다. 과거에도 은밀하게 조부모의 자녀로 출생신고를 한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거든요. 저희 부모님 세대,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60대 이상 이런 경우에는요, 요즘과 다르게 출생신고 절차가 엄격하지 않아서 몇 년 늦게 출생신고를 하거나 업둥이라고 해서 집 앞에 버려진 아이를 친자로 출생신고하는 것이 가능했거든요. 그리고 비교적 최근인 2016년 이전까지만 하더라도요, 미혼의 자녀가 아이를 낳았지만 결혼하기 힘든 사정들이 있었을 때, 이 경우에 조부모의 친자녀로 출생신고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배우 김승현 씨 같은 경우가 바로 이러한 케이스예요. 그런데 이건 예전 이야기고 지금은 이게 좀 힘들어요. 출생신고를 하려고 하면 출생을 증명할 의사나 조산사 등이 작성한 출생증명서라는 게 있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예전에는 집에서 아이를 낳는 경우도 많았고 유전자 검사하는 것도 어려운 시기였다 보니까 2016년 이전에는 인후보증이라고 해가지고 출생 사실을 아는 사람 2명이 출생증명서를 작성해주면 출생신고를 할 수 있었거든요. 지금은 폐지돼서 불가능하지만 2016년 이전에는 허위로 미혼인 자녀를 위해서 손자녀를 친생자로 출생신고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했다는 뜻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이를 낳기만 하고 전혀 양육하지 않은 부모 대신에 조부모가 손자녀를 법적인 부모로서 키우기 위해서 이 사건과 같이 입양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일관적으로 된다, 안 된다 보다는 이번 전원합의체 판결처럼 미성년 자녀의 그 복리가 최우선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